안녕하세요. 저는 잇올스파르타 노원 중계 일 관에서 일월, 이월 두 달간 공부하여서 한양대학교 파이낸스 경영학과에 수시 논술로 입학한 이나영입니다. 아, 우선 논술을 그리 오래 준비하지 못해가지고 수시 논술로 합격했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고 재수를 준비하다가 합격했기 때문에 더욱더 기뻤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원래부터 경영학과를 꿈꾸긴 하였는데 한양대학교는 특별하게 파이낸스 경영학과로 그 금융과 관련된 교과목을 좀 더 중점적으로 배우는 학과가 있어서 저희 진로와 좀 더 연관이 깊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장학금 혜택과 고시원 혜택 등 다른 과와는 다르게 많은 이점들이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다녔던 학원과 같은 건물에 잇올 스파르타가 있어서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삼 학년에 올라가면서 지인들의 추천과 찾아보니까 저희 생활 방식인 인강을 중점적으로 듣는 학습 방법과 잘 맞을 것 같아서 다니게 되었습니다. 저는 교과 상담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학과 국어를 중점적으로 상담을 하였는데 원래의 학습 방법에 대한 수정과 질문이 있을 경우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잇올 스파르타의 면학 분위기 형성에 아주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끔 졸거나 딴짓을 할 때는 선생님들께서 아주 자주 돌아다니셔서 깨워주셨고 다른 아이들이 졸 때도 계속 깨워서 모두가 공부하는 환경을 만들어서 더욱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비에스아이 고등인강의 일 대일 논술 첨삭이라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 매주 새로운 논제들이 두세 개씩 있는데 작성해서 제출하면 매주 선생님께서 직접 한 문장 문장 피드백을 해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강 보는 시간을 합치면 아무리 적어도 열 시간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또한 가장 많이 했을 때는 열세 시간 정도의 순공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으며 밥 먹는 시간을 빼고는 모두 순공시간으로 되기 때문에 아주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는 필수로 다녀야 되기 때문에 계속 공부를 하였고 저는 좀 더 공부를 하고 싶어서 오후 열한 시까지 한 시간 더 공부를 하였습니다. 오전에는 약간 피곤하여 인강을 중심적으로 들었고 정신이 맑아져서 수학 문제를 푸는 것과 국어 비문학 풀기 등을 하였습니다. 또한 사탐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몰아서 하루 정도의 시간을 할애하여서 공부하였습니다. 구월 모의고사 성적이 생각한 것보다 약간 안 나와서 많이 아쉬웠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하루 정도는 아예 하고 싶은 걸 하자 해서 야간 자율학습을 해야 됐지만 외박을 신청해서 나와가지고 가족들과 맛있는 한 끼를 먹었습니다. 또한 다음날도 외박을 신청하여 원래 가고 싶었던 학교였던 고려대학교를 한 바퀴 돈 다음에 더욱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더 열심히 수능 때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생활 습관이 잘 잡히지 않는 학생에게 아주 추천하고 싶습니다. 여덟 시까지 의무 등원이어가지고 꼭 가야 되고 열 시까지도 계속 있어야 하기 때문에 컨디션을 이유로 공부를 안 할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 또한 단과들을 듣지 않고 인강을 위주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인강을 듣다 보면 질문이 생기는데 이 질문을 온라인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울 때가 있어서 교과 상담을 받으면서 해결하면 더욱더 실력 향상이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노원중개센터 일 관은 학원가에 위치해 단과와 같이 들을 때 좋은 것 같습니다. 단과를 들을 때도 멀리 갈 필요가 없고 이동시간이 절약되어서 순공시간을 다른 학생들보다 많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과 상담이 아주 좋고 선생님들께서 학생을 아주 많이 생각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센터에 대해서 불만사항이 있을 때 말하면 바로 시정해 주셨고 이 시정하였던 사실까지 알려주셔서 공부하는 분위기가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희일비를 하지 말라는 말을 가장 하고 싶습니다. 수능을 준비하다 보면 많은 모의고사와 실전 모의고사들을 풀게 되는데 이 점수 하나에 일희일비를 하다 보면 그 하루를 통째로 날리는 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공부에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못 봤다 하면 그 피드백만 하고 생각을 그만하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한 정시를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인데 자신은 정시로 갈 거라 생각하고 논술 준비를 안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어, 사람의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 논술도 꼭 같이 준비하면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있을 거, 있을 수도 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대학교에 들어가서 많은 교과목들을 공부하며 저에게 맞는 공부를 잘 찾아나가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회계사라는 하나의 꿈을 가지고 했지만 학교 생활을 듣다 보면 꿈이 바뀔 수도 있고 새로운 꿈을 찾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